안녕하세요 여러분, 성민입니다. 어, 벌써 삼 일차로 접어들었습니다. 어, 영상 찍는 게 쉽진 않지만 하고 있어요. 오늘은 뭘 할지 생각을 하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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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전신을 쓸 수 있는 근력 운동을 하려고 준비를 해봤고요. 어, 동작은 스쿼트하고 버피, 푸시업 요렇게 세 동작이 있고요. 어떻게 진행될 거냐면 요 옆에 바로 띄워드릴 거고요. 네, 요 옆에 띄워드린 것처럼 스쿼트 이 분, 버피 푸시업 이, 버피 푸시업 이 분, 다시 스쿼트 이 분, 버피 푸시업 이 분, 다시 스쿼트 이 분, 총 십 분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음, 어렵지 않아요. 버피 푸시업은 버피로 내려가서 푸시업 세 번 하고 올라오는 게 한 개로 갈 거고요. 음악에 맞춰서 잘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옷 갈아입고 올게요. 하나, 둘, 셋. 자, 일단 다시 빨간 바지를 입고 왔고요. 어, 자, 운동을 시작해 볼 건데요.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영상 보고 노래 듣고 쭉 따라와 주시면 될 건데요. 어, 힘들면은 좀 쉬었다 해도 되고, 안 힘들면은, 아, 안 힘들 순 없어. 조금 힘들 거지만 영상 보고 저랑 끝까지 같이 오셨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laughs> 지금부터 운동 시작해 볼게요. 오, 육, 칠, 팔, 구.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다리는 어깨 넓이보다 살짝만 넓게 벌려놓고
Move that booty. Shake it for me.
and 음악 듣고 끝까지 따라오실 거예요.
Move that booty. Shake it for me.
무릎이 발끝 앞으로 나가도 괜찮고요. 최대한 고관절 많이 접어서 힙 밑에까지 꼭 앉았다가 올라오실 거예요.
Move that
나쁘지 않다. 후. And 계속 갈 거예요.
Move that Shake it for me.
And 아직 일 분도 안 됐어요.
Move that booty. Shake it for me.
둘, 셋, 넷, 다섯,
Booty.
아, 망했어.
Move that booty.
벌써 힘들어.
Shake it for me.
끝까지 오세요.
Booty.
후, 후,
Shake it for me.
이 분 동안 몇 개를 하는 거지?
Booty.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음악이 생각보다 속도감이 있어서 조금 힘드네요. 자, 좋아요. 이제 일 분 삼십 초.
Move that booty.
끝까지 오세요. 이제 아, 망했다. 오늘 스쿼트 좀 빡시겠는데?
Move that booty.
And 놓고.
Booty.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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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끝까지 갈 거예요. 아직, 아직 일 분, 아직 일 분 사십 초야.
Move that booty. Shake it for me.
나쁘지 않았어? 이제 오직 이 분이고요. 한 번, 마지막 한 번. 자, 다음은 버피 푸시업으로 넘어갈 거고요. 다시 이 분 채울 거예요. 또 약간 속도감 있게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hake it for me. Shake it for me. Shake it for me. Shake it for me. Girl, move that booty.
아이씨, 세 개 너무 많이 잊어버렸어. 아, 아이씨, 후, 이씨, 힘들어. 이 분 끝났고요. 두 번째 푸시업, 두 번째 스쿼트는 narrow 스쿼트로 가실 거예요. 완전히 모아서 go! 하나, 하나, 둘, 하나, 셋, 넷, 다섯. 오, 좋아 좋아. 팔이 좀 쉬는 시간이 있긴 해야 돼요. 그런데 오늘 아 좀 영상 찍기 전에 짬뽕을 먹었는데 음. 아 콧물 나와. 자, narrow 스쿼트는 어, 좀 많이 무릎이 앞으로 나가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허벅지 앞쪽으로 운동할 목적으로 스쿼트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 몸 좀 수그려도 괜찮고 무릎 많이 앞으로 나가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자, 속도를 음악에 맞출 수 있으면 음악에 맞추시고요. 음악이 좀 빠르다 하시면 각자 속도 맞춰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음악에 한번 맞춰볼게요. 이거 손 왜 이렇게 모으냐면 힘들어서 빨리 끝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어차피 십 분이니까 십 분이면 딱 끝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 아, 솔직히 스쿼트보다 버피가 살짝 더 무서워요. 오십 초 거의 다 됐고, 자, 마지막 버피 넘어가 볼게요. 오, 육, 칠, 고! 하,
Do you wanna, do you wanna, do you wanna leave your dream? Are you gonna, are you gonna, are you gonna make it real? Do you wanna, do you wanna, do you wanna leave your dream? Are you gonna, are you gonna, are you gonna make it real? Wanna, do you wanna, do you wanna leave your dream? Are you gonna, are you gonna, are you gonna make it real? Do you wanna, do you wanna, do you wanna leave your dream? Are you gonna, are you gonna, are you gonna make it real? Wanna, do you wanna, do you wanna leave your dream? Are you gonna, are you gonna, are you gonna make it real?
됐어. 마지막 스쿼트. 마지막 스쿼트는 와이드로 가실 거예요. 준비. 오, 육, 칠, 고! 힘들어.
다 왔어. 끝났어. 진짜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이거 똑같이 따라해서 나처럼 힘들었으면 좋겠다. 원래 남의 고통은 나의 행복이잖아요. 그런 면에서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자기 행복일까 지금? 내가 힘드니까? 나 원래 이렇게 운동하는 사람 아닌데 영상 찍으려고 운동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삼십 초 남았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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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끝났다. 바보들아. 오늘은 따로 스트레칭을 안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단 십 분 만에 죽을 수도 있어요. 무리하지 마시고요. 하실 수 있는 만큼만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숨이 차서 말을 더 못하겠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자, 벌써 삼 일차 마무리됐고요. 힘든 기간이지만 운동하고 그, 그, 그 힘든 기간을 조금 더 즐겁게 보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저희는 바로바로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